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삼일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오후 이십 시 삼십 분 뉴캐슬 대 토트넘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뉴캐슬 대 토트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뉴캐슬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뉴캐슬은 홈에서의 경기력이 두드러지긴 하지만 최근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웨스트햄과 치열한 경기를 치렀습니다. 수비진의 약점은 강한 압박과 에너지 조절 실패로 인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부상으로 수비진의 에너지가 줄어들면서 팀을 버티는 힘의 한계가 오르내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토트넘은 뉴캐슬과 첼시, 아스날, 리버풀과의 연달아 빡빡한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뉴캐슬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어 상대의 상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반에서 골을 넣으면서도 뒤지는 경우가 있어 불안한 면모도 보입니다. 하지만 빠른 전개와 에너지로 후반에는 역전하는 장면이 흔하며 공격적인 전술로 상대를 압박합니다. 토트넘이 빠른 전개와 에너지로 뉴캐슬을 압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토트넘 역시 역습에 취약한 면이 있어 경기 전체에 걸쳐 상대를 잡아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승무패에 대한 부담감이 크다면 골 대수에도 베팅해볼만 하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토트넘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